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성 대형 커뮤니티에서 여자들이 심쿵하는 남자 세 가지 특징, 가장 공감을 많이 받은 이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개념 있고 올바른 사람이에요. 사실 나쁜 남자가 대세라고 해가지고 나쁜 남자가 매력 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나온 나쁜 남자는 진짜 언행이라든지 욕도 하고 개념 없고 예의 없고 이런 나쁜 남자가 아니죠. 여자친구가 1순위가 아니고 내 일에 집중하며 연락도 그래서 좀 뜸한데 그래도 은근히 또 츤데레처럼 챙겨주는 이런 여자들 좀 애타게 하는 이런 남자가 나쁜 남자지, 절대 언행이 말도 안 되고 이런 사람이 인성이 안 좋은 사람이 나쁜 남자가 아니에요. 대체적으로 개념 있고 올바른 사람이 나오는 그 뿜어져 나오는 분위기부터 다릅니다. 그리고 그 사람한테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어떤 품격이라든지 매너, 이런 걸 통해서 여자들이 심쿵을 느낄 수가 있죠. 두 번째는 다정하고 자상한 사람입니다. 여자가 힘들 때, 어떤 일에 지칠 때 어떤 사람한테 의존하고 싶겠어요? 이럴 때 능력 있는 사람이 대수가 아닙니다. 이럴 땐 다정하고 자상한 사람이 최고죠. 이런 남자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고 또 의사소통을 하고 싶어 하겠죠. 그리고 다정하고 자상한 사람이 말해준 위로 한마디가 되게 따뜻합니다. 말 그대로 다정하니까. 세 번째는 내가 못하는 거를, 어떤 여자가 못하는 거를 남자가 잘할 때, 대표적으로 공부 같은 거 수학, 과학이 있고 기계 다루는 거라든지 컴퓨터 다루는 거 이런 것들이 있겠죠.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도 똑같아요. 모든 사람이 나의 약점, 내가 못하는 분야를 누군가가 잘했을 때 그 사람이 더 멋있어 보일 수밖에 없죠, 당연히. 게다가 저 분야를 잘하는 것도 모자라서 저 분야가 내 약점인데도 불구하고 내 앞에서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것보다 내가 보는 게 더 멋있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심쿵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꼭 좋은 여자친구 만나시기 바랍니다.